아파트 102동 엘리베이터에서 우연히 만난 이지영 씨와 윤은주 씨. 같은 초등학교에 아이를 보내는 동갑내기 엄마들이었다. 지영 씨가
우리 애가 은주 씨 아들과 같은 반이래요.
라며 먼저 말을 걸었고 자연스레 육아 이야기로 친해졌다. 어느 날 지영 씨가
면허가 없어서 아이 병원 가기가 힘들어요.
라고 하소연했다. 은주 씨는
그럼요. 제가 태워다 드릴게요.
라며 선뜻 도움을 제안했다. 그게 시작이었다. 석 달 후 선의는 의무가 되었다. 마트, 병원, 학원 픽업까지 일주일에 서너 번. 코스트코 왕복 2시간 운전 후에도 지영 씨는 고마워요 만 반복했다. 커피 한 잔 주차비조차 내지 않았다. 일요일 새벽 7시 문자가 왔다.
미안한데 시댁 성남까지 태워줄 수 있을까요? 남편 출장이라.
지하 주차장에서 은주 씨는 차 문을 잠근 채 창문만 내렸다.
지영 씨, 오늘은 운전이 어렵겠어요.
네, 왜요?
넉 달간 제 호의를 당연한 권리로 여기셨잖아요. 앞으로는 택시처럼 운행할게요. 성남까지 왕복 5만 원입니다.
지영 씨는 말문이 막혔고 은주 씨는 시원하게 후진해 나갔다. 염치는 남이 가르쳐주기 전에 스스로 배워야 하는 법이다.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